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미션 단어를 찾아라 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집에 있는 시간이 많고 요즘 심심하다는 친구들이 많아서 선생님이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미션 단어를 찾아라를 통해 내가 얼마나 많은 단어를 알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미션 단어를 찾아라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럼 게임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찾습니다. 그리고 그 단어를 합치면 새로운 단어가 만들어지는데요. 예를 들어 냉장 물음표가 있습니다. 이 물음표 한 칸에는 하나의 단어만 들어갈 수 있는데요. 냉장 물음표, 어떤 단어가 어울릴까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이 아이스크림이나 시원한 음료수를 넣을 수 있는 냉장고. 어, 여기서는 고를 찾았네요. 자, 그럼 다음 단어도 한번 찾아볼까요? 물음표, 당, 벌레. 여기에는 어떤 단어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네, 우리 친구들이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무당벌레가 들어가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고와 무를 찾았어요. 고무가 되었는데 고무 뭘까요? 자, 아직은 잘 모르겠어서 다음 단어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수영 물음표. 수영 물음표. 어떤 단어가 어울릴까요? 수영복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이럴 때는 둘 다 한번 써놓습니다. 수영복, 수영장 이렇게 써놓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단어도 한번 생각해 봅니다. 물음표 옷. 자, 어떤 게 어울릴까요? 음, 선생님이 지금 생각나는 단어는 속옷, 그리고 갑옷이 생각납니다. 이것도 둘 다 한번 써놔야겠어요. 자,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한번 읽어봅니다. 고무 복갑. 뭔가 이상한데? 고무 장속. 고무 장갑. 어, 맞네요. 자, 여기에 수영에 들어갈 곳은 장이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맛은 갑옷이었네요. 수영장, 갑옷. 그래서 고무 장갑. 새로운 단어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다음 문제를 보면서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문제가 어려울 경우 옆 사람에게, 우리 가족에게 한번 찬스를 요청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해 볼까요? 단어를 찾아라. 자, 우리 친구들이 화면을 멈추고 한번 찾아봅시다. 물음표, 건소, 다이아, 몬땡, 땡, 맛살, 라땡. 자, 어떤 단어가 어울릴까요?
자, 화면을 멈추고 우리 친구들이 한번 찾아봅시다. 그리고 노트에 한번 적어보세요. 자, 그럼 선생님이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음표 건소는 보건소의 보를 찾았고요. 그 다음 다이아몬드, 네, 다이아몬드, 예, 보드가 완성되었네요. 그 다음 물음표 맛살인데 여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쵸? 여기에는 게맛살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라 물음표에는 선생님 처음에는 라면을 생각했는데 보드 게면 좀 이상해서 생각해봤더니 아, 보드게임. 그래서 라임이 과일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찾다 보니까 이렇게 새로운 단어 보드게임이 만들어졌네요. 자, 우리 친구들도 잘 찾아봤나요? 자, 그럼 다음 단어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를 찾아라. 화면을 멈추고 찾아봅시다. 자, 먼저 화면을 멈춰주세요. 물음표 떡, 비자 땡, 컴땡면, 무슨 차. 자, 어떤 게 들어가면 좋을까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노트에 적어보고 찾아봤나요? 자, 그럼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음표 떡에는 호떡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 빗자 루, 그쵸, 빗자루. 그 다음에 컵, 라, 면, 그쵸, 컵라면. 우리 친구들도 좋아하죠. 그리고 무슨 차? 호루라, 아, 당연히 기네요. 호루라, 기, 기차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만약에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꼭 순서대로 호떡부터 안 해도 됩니다. 다른 빗자루, 아는 단어부터 먼저 찾아보고 그 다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루라기, 어떤 단어가 들어가면 좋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고 한번 우리 친구들이 문제를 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단어를 찾아라. 화면을 멈추고 찾아봅시다. 먼저 화면을 멈춰주세요. 땡럭, 땡풀, 땡름표, 땡파게티 이렇게 써있는데 어떤 단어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자, 친구들이 한번 노트에 적어보면서 단어를 한번 써봅시다. 그리고 단어를 조합해서 하나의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럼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럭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 그렇죠. 우리가 좋아하는 와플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름표. 그 다음 짜파게티? 트와 이자. 좀 이상하죠? 스파게티가 들어가야죠. 트와이스. 그쵸? 트와 이스가 정답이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풀어보세요. 자, 그럼 다음 단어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단어를 찾아라. 화면을 멈추고 찾아봅시다. 먼저 화면을 멈춰주세요. 땡 렌지, 동그랑 물음표 땡, 땡산, 수류 땡. 자, 어떤 단어가 들어가면 어울릴지 한번 써보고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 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잘 찾아봤나요? 자, 노트에 적어보면서 새로운 단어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이건 알 것 같아요. 오렌지가 들어갔고요. 오, 동그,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동그랑땡 들어갑니다. 오랑까지 들어갔네요. 그 다음 여기에는 들어갈 산인데 요즘 비가 많이 올 때 쓰는 거죠? 그렇죠. 우산, 오랑우. 아, 마지막 건 오랑우탄이네요. 수류탄. 이렇게 해서 오랑우탄 새로운 단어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단어를 찾으러 출발해 볼까요? 단어를 찾아라. 화면을 멈추고 찾아봅시다. 이번 단어부터는 우리 친구들에게 답을 알려줄 수가 없어요. 우리 친구들이 답을 한번 찾아보고 댓글에 달아주면 됩니다. 자, 놀땡터, 땡범생, 잡땡, 땡크리트라고 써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화면을 멈추고 한번 여러 단어를 노트에 적어보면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만든 단어를 우리 친구들이 댓글에 달아주면 됩니다. 자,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선생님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이 단어가 완성되었다면 다음 단어도 한번 써주세요. 단어를 찾아라. 정답을 댓글에 써주세요. 자, 화면을 멈추고 문제를 먼저 풀어봅니다. 땡정색, 닭강땡, 땡무줄, 손목, 땡개. 자, 어떤 게 들어가면 좋을까요? 우리 친구들의 정답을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한번 답을 써보세요. 자, 맞춘 친구들에게는 선생님이 등교했을 때 뭐 맛있는 거, 우리 친구들에게 원하는 거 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이렇게 게임을 해봤는데, 자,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시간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